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1세대 더 퍼스트 에센스가 처음 나왔을 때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어서 그때부터 쭉 사용해오고 있어요.
5년 전쯤 친구한테 추천받아서 쓰게 됐는데요. 그때 사용한 게 3세대 제품이었는데 벌써 5세대 제품까지 쓰고 있어요.
더 퍼스트 에센스는 워터 제형이라 더 가볍고 산뜻했어요.
스킨케어 첫 단계에 사용하면 피부에 수분이 차오르면서 부드럽고 유연해져요.
이렇게 가벼운 워터 제형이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을까 생각했었는데 며칠 사용해보니 확실히 피부가 쫀쫀해지고 맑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
더 퍼스트 에센스를 사용하고부터 피부톤이 균일하고 맑아져서 만족스러워요.
나의 첫 안티에이징 에센스.
안티에이징의 첫 단계.